근데 해당 호텔에서는 이 예약권 환불 불가 조건이기 때문에 어떤 이유에서든 취소 또는 변경은 안 된다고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윤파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월에 계획하였던 절대 환불 불가였던 여행 취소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와 함께 여러 경험을 해주고 볼거리를 보여주기 위해 국내든 해외든 여행을 다녀왔었습니다. 이번 삼월에도 세부 여행이 계획되어 있었죠. 제가 삼월에 세부 여행을 계획한 곳은 샹그릴라 리조트였습니다. 이 리조트는 호텔스닷컴을 통해 예약을 하게 되었죠. 어느 때와 같이 저희는 세부 여행을 꿈꾸며 삼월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국이 어떠한 시국인지 아시죠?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해외는 물론 국내도 어디든 못 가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더군다나 해외여행을 다녀오면 이 주간이라는 자가격리를 해야 했죠. 저 같은 경우 이 주간 격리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이 주간 격리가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더라고요. 삼월은 아시다시피 새학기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새로운 친구와 선생님을 만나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텐데 여행기간 포함하여 자가격리 기간 삼 주는 삼월 새학기가 시작하는 유치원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월에 접어들 때만 해도 확진자의 수가 크게 늘지 않았고 감염자도 퇴원하는 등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을 앞두고 있는 것 같아 여행 취소는 생각하지 않고 갔다 오는 방향이 강했었습니다. 이 주 격리도 생각하지 않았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 기하급수적인 확진자가 발생을 하게 되니 전국적으로 감당할 수 없게 되는 패닉이 발생하여 이는 여행 취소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호텔스닷컴을 통해 예약한 샹그릴라 리조트는 환불 불가룸이었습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예약을 했는데 이런 일이 터질 것이라고는 생각지 못했죠. 항공권의 경우 코로나 십구로 인한 항공 스케줄 변경으로 취소 수수료 없이 취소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샹그릴라 리조트는 환불 불가룸으로 예약을 해서 취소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호텔스닷컴과 통화했던 녹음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호텔스닷컴 확인을 해봤는데 해당 호텔에서는 이 예약권 환불 불가 조건이기 때문에 어떤 이유에서든 취소 또는 변경은 안 된다고 하십니다.
호텔스닷컴 고객센터로 전화를 하면 이미 코로나 사태를 인지하고 안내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텔스닷컴 직원이 세부 샹그릴라 쪽에 통화를 하고 코로나 사태를 이야기해보았지만 들려오는 답변은 아까 들으신 대로 환불 불가였습니다.
아쉽지만 이대로 숙박 비용을 날리는 것이 최선인가 싶었습니다. 혹시나 모를 감염을 생각한다면 환불 비용은 아까운 비용이 아니겠죠. 호텔스닷컴과 통화 후 며칠 동안은 더 많은 확진자의 증가와 한국에 대한 해외의 차별 대우 및 입국 금지 사례가 언급이 되어서 그런지 카페 내에서 환불 불가 예약건도 환불이 되었다는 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호텔스닷컴에 전화를 하게 되니 내부 규정에 따라 바로 취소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고객님 해당 일정 다행히 저희 내부 규정상 바로 무료 취소 가능한 예약이시네요. 지금 바로 취소 처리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호텔스닷컴 세부 샹그릴라 리조트 환불 불가 예약이 수수료 없이 취소할 수 있었습니다. 환불 불가 예약건이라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도 호텔스닷컴에서 취소 진행을 해주었네요. 지금도 세부 카페에서는 코로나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환불 및 취소가 안되는 몇몇 호텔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에서 벗어나거나 호텔에서 인도적으로 환불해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당분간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날 때까지 여행은 가지 못할 것 같네요. 제 채널에 올라오는 여행 영상들은 코로나가 창궐하기 이전에 다녀온 여행이기에 혹시나 여행 영상이 올라오더라 하더라도 별도의 감염자 의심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속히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